오늘 끼니끼니에서는 오레오 쿠키를 이용해 초콜릿 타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박력분 백이십 그램을 체에 내려주겠습니다. 차가운 버터 오십 그램을 스크래퍼를 이용해 잘게 잘라 박력분과 잘 섞어주세요. 소금 일 그램, 설탕 십 그램을 넣겠습니다. 계란 노른자 두 개를 넣고 치대지 않고 가볍게 뭉쳐준다는 느낌으로 반죽해주겠습니다. 반죽이 손에서 뭉쳐지는 느낌이 정말 좋아서 왠지 힐링이 되는 기분인데요. 아이들이 이 맛에 슬라임을 그다지도 애정하는 것 같습니다. 비닐팩에 싸서 냉장고에서 한 시간 휴지시켜 주겠습니다. 오늘의 메인 재료인 오레오 쿠키입니다. 오레오 쿠키 열 개와 우유 백이십 밀리리터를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줄게요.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타르트팬 사이즈에 맞게 이에서 삼 밀리미터 두께로 밀어줍니다. 괜찮아. 아무 일도 없었어. 이건 타르트 이 호 팬입니다. 타르트 팬에 버터를 꼼꼼히 코팅시켜줄게요. 타르트 팬 바닥 표면에 반죽을 고루 잘 붙여주고 밀대를 이용해 가장자리를 밀어 정리해줍니다. 바닥이 부풀지 않도록 포크로 콕콕 찍어주세요. 오레오 필링을 타르트지 위에 부은 후 백칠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이십오 분 구워주겠습니다. 타르트에 올린 초콜릿을 녹이기 위해 냄비에 뜨거운 물을 부은 후 유리볼을 올리겠습니다. 다크커버터 팔십 그램, 우유 삼십 밀리리터, 버터 사 그램을 넣고 녹여줄게요.
진심 심쿵했습니다. 매번 유리볼에 이렇게 초콜릿을 녹였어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요. 유리볼과 냄비가 너무 밀착돼서 뜨거운 수증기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유리볼이 깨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제가 원래 하던 방식으로 녹여보겠습니다. 예상한 대로 이번에는 초콜릿이 무사히 잘 녹았습니다. 타르트 위에 녹인 초콜릿을 부어주겠습니다. 초콜릿 빛깔이 정말 영롱한데요. 초콜릿을 스크래퍼로 잘 펴주겠습니다. 이제 냉장고에서 한 시간 동안 굳혀주기만 하면 초콜릿 타르트 완성입니다. 하지만 마무리 작업이 하나 남았는데요. 제가 뭘 할지 예상이 되시나요? 밋밋한 비주얼의 초콜릿 타르트에 포인트를 주겠습니다. 오레오 포장지를 오린 틀에 이렇게 슈가 파우더를 뿌려주니 제법 그럴싸한 비주얼이 나왔지요? 그럼 맛은 어떤지 한 조각 먹어볼까요? 쫀득쫀득 묵직한 정말 달콤한 초콜릿 타르트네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